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빈아빠입니다. 요즘에 이마트에서 이 플스 패드 세일을 할 거예요. 화면이 왜 이러냐? 세일을 할 거예요. 제가 몇 개 샀거든요. 국방 camo랑 이 까만 거랑 빨간 걸 샀는데, camo는 전부 다 그 패드 타입이 030이었어요. 그래서 이 까만 거는 어떤 건지 한번 뜯어보려고. 020이나 뭐 이런 걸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참고하시라고 한번 뜯어볼게요. 여기만 봐도 알 수 있거든요. 이 구별하는 법이 인터넷에 있어요. 지금 여기 <laughs> 봤을 때는 <laughs> 이거는 030인데 그래도 일단 뜯어는 볼게요. 뭔가 차이가 있는지. 전부 다 그냥 요즘 온라인 이런데 오프라인 파는 건 전부 다 030 타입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. 배선이 찝혀 있네요. 잘 뜯었다. 여기 지금 모타 구동 배선이 찝혀 있었어요. 030이 맞아요. 보통 010이나 020들은 이 트리거 모타가 이렇게 따로 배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고 그냥 이 케이블로 들어가거든요. 이 케이블로 통합돼서 들어가는데 얘네는 지금 노란색하고 녹색 트리거 모타, 전원 모타, 이 배선이 따로 돼 있죠. 이렇게 돼 있고 이쪽 트리거 이 FPC 커넥터가 이렇게 얇은 것들은 전부 다 030이에요. 020 타입들은 여기 연결되는 이 케이블이 이렇게 두꺼워요. 이건 010 타입 케이블인데 많이 두껍죠. 020도 이거보다 약간 얇긴 한데 거의 이거랑 비슷해요. 030. 요즘에 오픈마켓이나 온라인에서 구매하시는 거는 전부 다 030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주 오래전에 이제 재고를 갖고 있지 않는 한 전부 다 030. 다시 조립해서 봉인시키겠습니다. 요번에 제가 산 패드들은 <laughs> 전부 다 030이겠네요. 제가 6개 정도 샀거든요. 다 쓸라고. 이거 좀 뜯어가지고 전원도 한번 안 넣었는데 바로 배를 갈랐어요. 전원이 들어오나? 네, 잘 되네요. <laughs> 지금 따로 산 게 이거랑 일단 카모 풀라주는 4개 정도 샀고, 이거랑 빨간 걸 샀는데 뭐 빨간 것도 뜯어 보나 마나 030일 거예요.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